제가 먹고 웃는 것도 자꾸 따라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오랑우탄 따라하는 느낌 나지 않아요?
음.
Hey, what's up guys? 네, 안녕하세요. 핏블리 문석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맨만숙이요.
<laughs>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를 시키고 있는 만숙님이랑 같이 다이어트 제품 리뷰를 좀 해볼게요.
그니까요. 그 밥, 밥 사준다고 <laughs> 했는데 갑자기 도시락을 먹어요. 저는 이제 그 다이어트 하면서 다이어트 도시락을 진짜 엄청 많이 먹어봤거든요. 저는 엄청 까다로워요.
영양정보표를 일단 알려줄게요. 왜냐면 저는 스포츠 영양 코치니까 이게 갑자기 이게 왜 편하냐면 일단은 언더 이구구라는 이름이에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칼로리가 다 이백구십구 칼로리 미만인 거예요.
삼백 칼로리가 채 안 되는 거야?
네.
그러면 삼백 칼로리가 안 되면 두 개씩 먹어도 돼요? 한 끼에?
근데 단백질 그럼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만약에 배가 더 고프다 하면 여기다 뭐 현미밥이나 고구마를 더 먹는 걸 저는 추천해줘요.
어. 어, 우리 그때 완벽한사육 했던 것처럼.
음, 딱 그거랑 비슷해요.
음.
그리고 이 종류가 많아서 매일 요일별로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그리고 제가 이거를 좀 한국인들한테 좀 추천해주는 이유가 나트륨이 굉장히 적어요.
오.
만숙님 같이 김치 엄청 좋아하시잖아요.
아, 김치 환장하죠.
제가 이런 거를 먹으면 좀 나트륨 지수를 좀 적게 먹을 수 있고, 전반적으로 탄단지 비율이 되게 좋아요. 이게 보면은 단백질이 충분히 들어있어요. 탄수화물도 보면은 이십육 그램인데 당류가 삼 그램이에요. 그러니까 당류가 낮을수록 탄수화물 흡수율이 좀 느리니까 이렇게 당류가 적고 탄수화물이 높은 걸 저는 추천해 주는데, 그러니까 여기 보면 다 곤약밥이나 현미밥 같은 게 들어있는 거예요.
음. 오.
음.
근데 여기 크림에 이렇게 소스가 있잖아요.
네. 네네네.
이거 뭐 사기 아닌가요?
<laughs> 아니요. 이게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이에요.
뭐요?
이게 볼케이노 소스가 들어있어요. 진짜 맛있어.
그러면 이 소스까지 포함했는데도 삼백 칼로리가 안 된다는 거야?
맞아. 응, 포함, 포함해가지고. 괜찮지?
진짜 믿어도 돼?
여기서 거짓말 치면 <laughs> 철컹철컹.
알겠어, 알겠어.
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이렇게 진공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으면 되는데, 진짜 우리 만숙님이 정말 솔직한 사람이기 때문에 실제로 한번 먹어보고 어, 평가를 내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빨리 먹고 싶어요. 저 아침에 피티 갔다 와가지고 배고프거든요.
네. 그러면 한번 먹어볼까요?
네.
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왔는데 뭐가 제일 먹고 싶어요?
네? 어, 나 이거 동그랑땡. 이거 오믈렛도 맛있겠다.
이게 진짜 저의 최애.
진짜요?
진짜, 진짜 부드러워.
그럼, 그럼 저 이거 먹어요.
저희가 그럼 동그랗게 먹을게요.
어, 좋습니다.
이거 핫프라이스 밥만 또 따로 팔아요.
오, 밥만.
어, 여기 동-, 다이어트를 좀 빡세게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도 충분한데, 만약에 좀 만숙님처럼 그냥 일상생활에서 좀 많이 먹는 분들 같은 경우에 여기 이거 밥만 추가로 구매하시면은 어, 조금 만족하게 드실 수 있어요.
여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야채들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밥의 식감이 좀 달라요. 난 개인적으로 좋아요.
어, 이게 곤약이야?
곤약이랑 약간 그 우엉? 연근? 연근 같은 거 같은데?
음!
맛있지? 난 밥이 이게 맛있어.
음!
어.
영양밥이네.
어, 뭔가 약간 맞아, 영양밥 느낌이 나요.
음.
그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.
그래?
네. 제가 먹고 웃는 것도 자꾸 따라하는 거거든요. 근데 누가 봐도 제가 웃는 게 아니라 이거 약간 오랑우탄 따라하는 느낌 나지 않아요?
음, 음, 맛있어.
어, 맛있지?
소스가 미쳤네.
음, 이거 먹어봐요. 동그랑땡 먹고 싶다며. 이거는 겨자 소스. 음. <laughs> 음, 맛있죠?
진짜 머스타드인데? 미쳤다. 이거 따로 안 팔아? 소스?
따로 파는지 모르겠는데 볼케이노 소스는 따로 팔아요.
이거 따로 파세요. 제가 살 테니까.
음,
와, 근데 진짜 맛있다.
맛있지?
응.
이 동그란 것도 맛있지 않아요, 이거?
음, 동그랑땡.
음, 약간 어묵 맛 나지 않아요, 어묵?
음, 맞아.
음.
난 진짜 오뎅을 엄청 좋아하거든요?
음.
막 이렇게 뜨거운 오뎅 있잖아요.
네.
그런 거 엄청 좋아하는데 오뎅 먹으면 안 되잖아, 다이어트 할 때.
그지, 오뎅 먹으면 안 되지. 오뎅이 어떻게 보면 한번 튀긴 거야.
근데 이거 진짜 오뎅 맛 남. 아, 너무 맛있어. 근데 나 이거, 이것도 먹어줄래. 계란이 엄청 두꺼워.
어, 계란이 진짜 맛있어, 그거.
헉! 계란 두 장임. 이거.
와, 우와. 아, 되게 맛있는 거 아껴 먹는 스타일인가 봐요.
아니요? 바로 먹어요.
문어공주 같아. 문어공주 효과 좀 띄워주세요.
안 돼요.
네. 이 소스가 진짜 맛있잖아요.
음.
얘도 먹어봐요.
음. 합격. 레드 커리?
응. 먹어봤어요, 커리?
닭가슴살?
네. 닭가슴살 여기다 찍어 먹는 거야. 맛있지?
진짜 카레 맛이네?
어.
이게 그, 그거 카레다. 그 외국 카레.
어, 이, <laughs> 인도 커리. 어, 인도 외국이니까. <laughs> 외국 카레, 외국 카레라 해봤자 인도밖에 없잖아요.
외국 카레 맛 나요. 외국 카레 말고.
에... <laughs> 닭가슴살 전체적으로 전부 다 굽네에서 만들었고, 굽네가 워낙 치킨으로 유명하잖아요.
네.
그래서 닭가슴살 되게 맛있게 만들어요.
이거 맛있어.
맛있죠?
진짜로.
응.
그리고 나는 슴슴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.
맞아.
되게 다른 도시락 같은 경우에는 되게 진짜 다이어트 하는 느낌이라서 짜증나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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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소스가 자극적이라서 진짜 너무 좋음.
응, 응. 다이어트 약간 초반에 이제 시작하려는 사람들이 이런 거를 같이 먹으면은 좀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고, 종류가 여러 개 있어서 좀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는 장점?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치킨 채소롤. 치킨에 채소를 넣은 롤이래요. 그래서 이것도 좀 특이할 거예요. 이거 먹어볼래? 이거 먹어봐요.
이거 먹어보자.
어. 이것도 신기하게 생겼어. 어묵 닭가슴. 오, 이거 진짜 어묵 같은데? 이거 <laughs> 비주얼이 제일 좋은데? 이거 어묵 진짜 어묵인데? 이거 맛있겠다.
이것도 먹어보자. 음!
어.
어떤 맛이냐면 정확하게 말해줄게요.
응.
휴게소에서 파는 야채 어묵바.
아, 한 번도 안 먹었어. <laughs> 아,
휴게소에서 팔거든? 어묵바?
지나다 많이 봤어요.
핫바 핫바.
막 이렇게 네모난 거 커다란 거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맞죠?
어, 맞아.
음! 어, 진짜 어묵 맛 난다.
그래.
음.
맛있네. 근데 이거 안 찍어 먹어도 된다.
음, 이거 안 찍어 먹어도 되겠다.
안 찍어 먹어도 맛있다.
음. 음?
참.
냄새 대구탕 냄새나. <laughs> 뭔 말인지 알죠? 대구탕 냄새요?
생선 살을 한가득 먹는 맛.
오, 근데 국물 안에 있는 건더기 건진 맛이다.
어, 맞아.
음, 그지?
음.
음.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이 어묵이 더 맛있었어요.
음.
음, 치킨 야, 치킨 채소롤.
나는 이거 커리.
음. 커리, 그지? 커리 맛있지. 나 처음 먹을 때 진짜 맛있었어.
음. 맛있었어.
음. 영상을 보시고 좀 다양한 식단을 구성해보고 싶으신 선배님들은 영상을 보고 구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
어, 아쉬워요.
<laughs> 끝내면 안 돼. 어.
어, 그냥 계속 진행하면 안 돼요?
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야? 구독. 나도 해야 돼? 네.
Thank you guys.
Bye guy.
Thank you.
안녕, 안녕히 가세요.
마지막 열 번째는 뭐를?
여긴 가짜 사나이가 아니라고요.
완벽한사육.